오늘은 어, 오징어 볶음 만들 거야. 오징어 요거 한 마리 반에다가 양파 넣고 고춧가루랑 고추장 넣어서 매콤하게 만들어 볼 거야. 먼저 양파 반 개만 쓸 거야. 양파를 적당하게, 너무 두껍지도 너무 얇지도 않게 이렇게 쓸어 놓고, 파는 두 종류로 쓸 거야. 반은 잘게 다져 놓고, 요건 파기름 낼 거거든. 요거 반은 길쭉길쭉하게 좀 쓸어서 나중에 다 볶은 다음에 얹을 거야. 이것도 길쭉길쭉하게. 요 다리는 요 끝에 요렇게 빨판이 많은 데는 좀 잘라내고, 어, 다리 너무 작게 썰으면 또 먹을 때 맛이 없잖아. 이 오징어는 다 손질돼서 나온 오징어야. 그래서 깨끗이 씻어서 쓰기만 하면 되거든. 이빨도 다 없애고 적당하게, 너무 작게 썰으면 또 오징어 씹는 맛이 없잖아. 요건 다리 없는 반마리. 이제 다 쓸었어. 일단 기름을 넉넉히 넣어보자. 하나, 둘 정도 넣고, 아까 요거 파 잘게 쓸은 거 있지? 은근한 불에다가 먼저 볶아줘야 돼. 파가 살짝 볶아졌으면 여기다가 매운 고추 반 수저, 불을 세게 하면 타겠지. 그리고 일반 고추 세 개. 그래서 은근하게. 기름을 너무 많이 넣으면 기름 맛이 날까봐 지금 내가 기름을 많이 안 넣었거든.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청주, 마늘 두 수저, 설탕 두 수저도 넣고 간장 세 개만. 이게 너무 탈 것 같으면 중간에 불을 살짝 꺼도 돼. 이렇게 해서 간장이 약간 불에서 불맛을 내면 맛있잖아. 그리고 여기다가 고추장 크게 한 수저. 지금 계속 불은 약불이야. 이러면은 기본 양념은 다 볶아진 거지. 양파 반 개 넣고 파를 먼저 익히면 되지.
양파가 어느 정도 살짝 살큰하게 볶아졌을 때 이제 오징어를 넣으면 돼. 이거 오징어 넣으면 물이 생기겠지. 빨리 볶아야지. 물 하나도 안 생기고 잘 볶아지지. 불향이 확 나네. 타. 이제 다 됐어. 이제 불 끄고 참기름 살짝, 깨 살짝 뿌리고 잘 됐지.